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분서당 이야기 한자 오늘 제 48강을 시작합니다. 48강 첫 번째 글자는 국이작입니다. 여기서 국이라고 하는 말은 손잡이가 달린 술 한 잔 정도를 풀 수 있는 그 국자를 뜻하는 말이 국이라는 말입니다. 자, 그림과 그러면 글자 구조를 보겠습니다. 글자 구조는 쌀포와 한일이 결합되어 있죠. 쌀포는 국자로 퍼올린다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국자로 퍼올린 술 한 잔, 국이작. 국자로 퍼올린 술 한 잔, 국이작. 국이작이 들어간 사자성어에는 작수불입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국이작의 물숫자에 아니불자에 드립자입니다. 물 한 모금도 마시지 못한다는 뜻으로 음식을 전혀 먹지 못할 때를 이르는 말을 작수불입이라고 합니다. 네, 다음 글자는 관역적입니다. 관역이라고 하는 말은 화살을 쏘아서 맞추게 되는 그 목표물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흰 맥의 구기작이 있는데 흰 바탕에 구기국자 모양의 그 동그란 부분이 중심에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흰 바탕에 구기국자의 동그란 부분이 있는 관역적, 흰 바탕에 구기국자 모양의 동그란 부분이 중앙에 있는 관역적입니다. 관역적이 들어간 낱말에는 일방적이다라는 말이 있죠. 한일의 모방자의 관역적을 쓰면 한쪽으로 치우치는 것을 일방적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목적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눈목자의 관역적을 쓰면 이루려고 하는 일 또는 나아가려고 하는 그 방향을 목적이라고 합니다. 네, 다음에 배울 글자는 불글적입니다. 불글적의 글자 구조 보겠습니다. 윗부분에 흑토, 아랫부분에 불화의 변형이 있습니다. 원래 불화를 이렇게 썼다면 이 불화의 변형은 이렇게 쓰는 방향은 똑같습니다. 네, 그래서 불글적 글자 이야기 정리하겠습니다. 땅에 큰 불이 나서 온통 붉게 보이는 불글적. 땅에 큰 불이 나서 온통 붉게 보이는 불글적. 불적이 들어간 활용어에는 적나라하다라는 말이 있어요. 적나라, 불글적자의 벗을라자, 벗을라자. 몸에 아무것도 걸치지 않은 발가벗은 상태란 뜻인데 숨김없이 본디 모습 그대로 드러남을 적나라라고 표현합니다. 네, 다음 글자는 책책자입니다. 책책자는 저 그림을 보시면서 대나무를 이렇게 펼쳐서 쭉 연결해서 끈으로 묶었죠. 그러니까 종이가 없던 시절에 그 대나무의 넓은 면에 글자를 썼던 책책입니다. 네, 글자 정리하겠습니다. 대나무의 넓은 면을 쪼개 붙이고 끈으로 묶은 책책. 대나무의 넓은 면을 쪼개 붙이고 끈으로 엮은 책책입니다. 책책이 들어간 활용어. 책상하면 책책에 상상을 써서 책을 읽거나 글씨를 쓸 때 받치고 쓰는 그 넓은 판, 상을 책상이라고 합니다. 책자라고 하는 말도 있어요. 책책자의 아들자를 쓰면 여기서는 책을 다른 말로 이룰 때 서책이나 책자라고 합니다. 다음에 배울 글자는 법전입니다. 법전의 글자는 그림을 보시면서 사람들의 생활과 관계되는 그 법을 죽간에 일일이 적어놓고 그것을 여러 개를 이렇게 적어놓고 잘 받들어 지킨다는 뜻이 법전입니다. 자, 그러면 법전 한자 이야기 정리하겠습니다. 구불곡 모양의 말아둔 책에다가 쓴 법을 잘 받들어 지키는 법전. 구불곡 모양의 둘둘 말아둔 책에다가 쓴 법을 잘 받들어 지키는 법전입니다. 법전이 들어간 활용어에는 경전하는 말이 있어요. 글경자에 법전을 쓰면 성인들의 말이나 행실을 적어놓은 글입니다. 뭐 불경, 성경, 사서, 오경이라는 낱말이 있죠. 다음은 법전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법법자의 법전을 쓰면 법을 일정한 체계와 형식에 따라서 엮어놓은 책을 법전이라고 합니다. 다음에 배울 글자는 호단입니다. 여기서 호치란 하나, 단 하나, 낮게, 영어로 얘기하면 싱글, 심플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건 신무기입니다. 자, 그림을 보는 것처럼 윗부분에 돌멩이 두 개를 묶어놓고 또 십자창이 달려 있습니다. 이 새로운 신무기는 여러 사람과 합동하지 않고 나 혼자서도 사냥을 나가서 짐승을 잡을 수 있었다는 뜻에서 단 한 명, 단 하나를 뜻하는 글자가 호단입니다. 자, 신무기를 뜻하는 글자. 돌멩이 두 개가 있고 이것을 잘 묶었어요. 그리고 십자창이 달려있는 호단입니다. 돌멩이 두 개를 잘 묶고 십자창이 달린 호단. 돌멩이 두 개를 잘 묶고 십자창이 달린 호단입니다. 호단이 들어간 활용어에는 간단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간단할 간자에 호단을 쓰면 어수선하거나 복잡함이 없다는 뜻이 간단이란 말입니다. 다음은 단순이라고 하는 말도 있어요. 호단에 순수할 순을 쓰면 복잡하지 않고 간단하다는 뜻이 단순이라는 말이죠. 네, 다음 글자는 싸움전입니다. 싸움전은 앞서 배웠던 신무기를 뜻하는 단이 있고 그리고 앞 강에서 배웠던 창과가 있죠. 그래서 무기와 무기가 부딪히면서 서로 싸운다는 뜻도 있고 여러 가지 무기를 들고 싸움터에 나가서 전쟁을 한다는 뜻도 있습니다. 글자 구조 정리하겠습니다. 신무기를 뜻하는 단과 창을 들고 싸움에 나가는 싸움전, 신무기를 뜻하는 단과 창을 들고 싸움터에 나가는 싸움전, 전쟁에 나간다는 뜻이죠. 산전수전이라고 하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외산 싸움전, 물수 싸움전을 쓰면 산에서도 싸웠고 물에서도 싸웠다는 뜻으로 세상의 온갖 고난과 힘든 것을 다 겪어서 많은 경험이 있다는 뜻이 산전수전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네, 다음에 배울 글자는 사람은 죽어서 영혼이 이렇게 하늘로 올라간다는 글자 주검시입니다. 자, 그림과 함께 보십시오. 네, 이 모양에서 이 글자가 만들어지는데 이 사람이 하늘로 영혼이 올라가는 모양, 그래서 여기서 하늘하늘한 모양이 또 있죠. 이 모양을 그대로 본떴습니다. 자, 그래서 하늘로 올라가는 사람의 영혼을 뜻하는 글자인데 당연히 사람이 죽은 주검을 뜻하는 시체란 뜻도 있겠고, 다음 두 번째, 결국 이거 사람의 몸통이기 때문에 사람의 몸이나 몸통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모양이 쓰이면 지붕이라는 뜻도 쓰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뜻을 잘 기억하면서 주검시 기억해 봅시다. 하늘로 올라가는 사람의 영혼을 뜻하는 주검시, 몸시. 하늘로 올라가는 사람의 영혼을 뜻하는 주검시, 몸시. 주검시가 들어가는 낱말은 우리가 딱히 기억해야 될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 다음 글자는 펼전입니다.
이 펼전의 글자는 원래 도자기를 만들어서 층층이 쌓아 올린 모양, 그래서 만들공 4개가 결합된 글자가 이 글자의 원형입니다. 자, 그런데 현재는 이 모습이 완전히 없어졌죠. 그래서 현재 남아있는 모습 그대로 글자를 기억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남아있는 펼전의 글자 구조를 보면 앞서 배웠던 죽음시가 있고 또 열십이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아래 빨간색 부분은 오디의 아랫부분과 기인장의 아랫부분입니다. 그래서 글자 이야기를 이렇게 쉽게 기억하겠습니다. 사람의 몸에 입을 많고 많은 옷들을 길게 늘어서 펼쳐놓은 펼전입니다. 사람의 몸에 입을 많고 많은 옷들을 길게 늘여서 펼쳐놓은 펼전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늘어놓다는 뜻인데 전개라고 하는 말이 있죠. 펼전자에 열개를 쓰면 늘여서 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개라고 하는 말을 쓰게 되는데 전개한 그림이라는 뜻에서 수학 용어에서 나오는 것이 있죠. 뭐 정육면체의 전개도, 삼각뿔의 전개도, 펼친 그림이라는 뜻이죠. 다음은 전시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펼전자에 보일시를 쓰면 여러 가지 물건이라든지 또는 작품이라든지 그림 등을 펼쳐서 보인다는 뜻이 전시라는 말이죠. 네, 그러면 48강에서 배웠던 글자 머릿속에 쏙쏙 정리해 봅시다. 네, 처음에 배웠던 글자 구기작입니다. 구기국자로 퍼올린 술 한 잔, 구기작, 구기자. 다음은 과녁적입니다. 화살의 목표. 흰 바탕에 구기국자 모양의 동그란 부분이 중앙에 있는 과녁적, 과녁적. 다음은 불글적입니다. 땅에 큰 불이 나서 온통 붉게 보이는 불글적, 불글적. 다음은 책책입니다. 대나무를 엮어서 만든 책. 대나무의 넓은 부분을 쪼개서 엮은 끈으로 만든 책, 책책입니다. 다음은 법전입니다. 구불곡 모양의 말아둔 책에다가 쓴 법을 받들어 잘 지키는 법전, 법전. 다음은 신무기, 홋단입니다. 홋은 홀로, 단 하나, 심플, 싱글이라는 뜻입니다. 자, 신무기, 돌멩이 두 개를 잘 묶은 십자창을 뜻하는 홋단, 홋단. 다음은 싸움전, 전쟁터에 나간다는 것. 신무기 단을 들고 또 창을 들고 전쟁터로 나가는 싸움전, 싸움전. 다음은 죽음시, 몸시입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서 하늘로 올라가는 사람의 영혼이 죽음시, 몸시, 죽음시, 몸시. 다음은 펼전입니다. 사람의 몸에 입을 많고 많은 옷을 길게 펼쳐서 늘여놓은 펼전, 펼전. 네, 여러분 48강 한자 이야기도 재밌게 잘 들으셨나요? 복습은 언제나 빠른 배속으로 두세 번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과는 49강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